안녕하세요. 베란다 농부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일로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요렇게 많은 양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요렇게 세 세트를 준비했고요. 일단 제가 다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이고 조금 이제 얼마 안 된 아이들은 너무 뿌리가 덜 내려가지고 드리고 싶어도 사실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밖에 준비를 못했지만 그래도 처음 키우시는 분들 로즈버드 종류예요. 거의 다 얘네들이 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쉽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고, 고수분들은 이거는 초보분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초보니까 사실 제가 다 삽목이를 분양받은 상태라서 그렇게 아주 어려운 <laughs> 아이들은 제가 아직 삽목도 하지 못한 상태라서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요렇게 세 개랑 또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원하시는 분한테만 이 세 세트를 가져가시는 분 중에서 이제 원하시는 분은 제가 요거를 드릴 생각이에요. 요거는 제가 다 삽목한 거고요. 요거는 후쿠시아예요. 후쿠시아 삽목이 아주 튼튼하고요. 뿌리도 잘 내린 상태예요. 얘도 후쿠시아 삽목이. 이제 세 세트 중에 한 세트씩 하나씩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씩이 아니라 요 5개 중에 한 개. 그러면 4개로 갈 거예요. 만약에 나는 이게 필요 없다 그러면 3개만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이게 이 중에 얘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시죠? 뭔지? 얘랑. 그래서 이 5개 중에 하나씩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좀 드리고 싶은데 드릴 게 없더라고요. 얼마 전에 뿌리찍기 한 아이를 드리기도 그렇고 사실 막 드리고 싶은 마음은 되게 많은데 상황이 좀 다음에 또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세트 이제 그 영상에다가 나는 몇 번 세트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당첨자가 발표가 되고 나면 그때 이제 요거는 후쿠시아랑 얘는 이제 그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저는 후쿠시아 하나 필요해요. 아니면 얘 하나 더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를 추가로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세트에다가 저는 후쿠시아요. 그러면 요렇게 가겠지요. 요렇게.
그리고 저는 2번 세트 만약에 이제 처음에 문자 남기실 때는 1번, 2번, 3번만 해주시고요. 제가 이거를 그 뭐지? 뭐 기계로 뭐 추첨하는 거 다른 분들 하는 건 보긴 봤어요. 그런데 할 줄은 몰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제 이름을 써서 그냥 아날로그 <laughs> 방식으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할 줄 몰라요. 사실 이거 하면서도 이제 찍는 것만 배우고 영상 편집하는 것도 아름아름 해가지고 간신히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연세 많으신 분들이 하는 걸 보고 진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연세 있으신 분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저보다 연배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조언해 주셔가지고 뭐 이렇게 목록 같은 거 이렇게 정리하는 거 종류별로 이렇게 품목해가지고 영상들을 정리하는 것도 제가 알려주셔가지고 배웠죠. 또 뭐 쇼츠 같은 거 <laughs> 며칠 전에 쇼츠에 그 댓글 다는 거 그것도 제 댓글 못 달게 하는 뭐 그런 거를 어떤 분이 하셨더라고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그거 이제 마리맘이라고 이제 그분께 여쭤봤어요. 그분이 이제 댓글 중지를 해놓으셨길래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봤잖아요. 여쭤봐가지고 얼마나 자세히 알려주시는지 제가 너무너무 감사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 감사한 마음은 정말 정말 큰데 제가 이렇게 삽목을 아직까지는 초보다 보니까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한데요. 앞으로 쭉 같이 갈 거고 또 기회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꼭 되어 있어야 요거 제가 추첨 들어갈 거고요. 본인이 원하는 번호를 쓰시면 돼요. 1번 세트, 뭐 2번 세트, 3번 세트 이렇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는 3개가 1번 세트고요. 1번 세트는 이렇게 그린 부케, 화이트링, 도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2번 세트 레드 럼블러, 화이트링. 근데 무명이가 하나 있는데 앤틱 로즈나 앤틱 로즈 추정이에요. 제가 사실은 앤틱 로즈 같아요. 앤틱 로즈로 추정되는 무명이, 일반 무명이는 아닙니다. 그리고 3번. 3번은 제가 그린 부케, 레드 럼블러, 화이트 링입니다. 이게 3번. 이렇게 3번입니다.